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사 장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자들은 아낌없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이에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율무로 가득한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짚어 밟힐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은 자기가 그 긍휼과 가사를 받지 아니할 것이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짓밟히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남유다가 멸망하고 대부분의 주요 인물들이 죽거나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칠십 년쯤 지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몇 차례에 걸쳐서 포로들이 가나안 땅으로 귀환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오만여 명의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민족 자치구역이 체제를 갖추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 총독 스룹바벨, 느헤미야, 그리고 선지자 에스라, 학개, 스가랴 등의 노력으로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유대 땅을 회복하고 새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언급하셨지만 이스라엘 지역은 독립은커녕 계속해서 대제국들의 속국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멸망한 이후 바벨론의 속국으로 남아 있다가 포로 귀환 시대에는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있었고, 그 이후에는 헬라가 일어나서 헬라의 속국으로 또 바뀌었고, 잠깐 독립의 맛을 봤습니다마는 곧 또 로마가 일어나자 로마의 속국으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 시기가 포로 귀환 이후의 중간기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성전이 회복된 이후의 시기에 활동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성전이 회복되고 느헤미야 시대에 예루살렘 성벽도 회복되는 등 이스라엘이 옛 모습을 되찾아가는 듯 했습니다만 상황이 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전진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선지자들과 지도자의 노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렸습니다만 이스라엘의 회복이 지연되면서 백성들의 신앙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이렇게 다시 하나님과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꾸짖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라기서 곳곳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느끼시는 그 서운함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일 장 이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말라기서 일 장 육 절 말씀도 봅시다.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말라기 삼 장 팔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구체적인 내용은 차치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책망을 부인하면서 하나님과 대립하는 이 모습 자체가 백성들의 신앙 상태가 어떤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진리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없는 것을 있다 하고 바른 것을 잘못됐다고 하고 하지 않은 것을 했다고 우기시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가능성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나라의 불행과 같은 현실적인 문제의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면서 자신들의 불법과 죄를 정당화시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봅니다. 하나님은 사랑했다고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랑받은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랑이 배달 사고가 났을까요? 말라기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장자였고 야곱은 차자였는데 야곱을 더 사랑해서 야곱의 장자권을 인정하시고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임을 그들이 몰랐거나 모른 척 했다는 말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곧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조상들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탄생한 이들이고 그의 후손들, 현재 살아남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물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생활 중에 지키시고 고국 땅에 돌아오게 하셨는데 그들은 애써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하는데 백성들은 한 번도 하나님을 우리가 멸시한 적이 없다고 맞받아쳤습니다. 말라기서 일 장 칠 절 팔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내 제단에 더러운 빵을 바치고 있다. 그러면서도 너희는 우리가 언제 제단을 더럽혔습니까? 하고 되묻는다. 너희는 나 주에게 아무렇게나 상을 차려주어도 된다고 생각한다. 눈먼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절룩거리거나 병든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그런 것들을 너희 총독에게 바쳐보아라. 그가 너희를 반가워하겠느냐? 너희를 좋게 보겠느냐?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뭐 우린 제사를 안 지냅니다만은 제사 지내는 거 보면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대충 제사 지내는 사람 잘 없습니다. 사람에게 줘도 싫어할 것들을 하나님께 바쳐놓고 하나님을 멸시한 적이 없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 번 멸시하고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것을 훔쳐갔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훔쳐갔냐고 따졌습니다. 말라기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봅니다. 시작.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뭔 얘기를 하시냐면 헌물, 예물, 희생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정해놓으신 헌금을 백성들이 억지로 대충 내거나 아예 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물욕이 있어가지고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난해서 지금 돈 거두려고 하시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헌금, 헌물은 백성들의 신앙 상태를 보여주는 어떤 계기판과 같은 것입니다. 국가에 낼 세금을 내지 않으면 그런 사람을 우리가 세금 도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각종 헌물과 헌금을 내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것을 드리지 않은 도둑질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이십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돌려주시지만 드리지 않을 때 약속하신 대로, 경고하신 대로 저주를 내리시고 벌을 내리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완악한 말로 하나님과 싸웠다고 말씀하지만 백성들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일이다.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하는구나. 성전을 재건하며 당장의 나라가 회복되고 큰 변화가 있을 줄 알았지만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 중 일부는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부정했습니다. 차라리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 처세술을 따르는 것이 더 나은 일이라고 푸념하는 마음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헌금 낼 돈으로 모아서 집을 사겠네, 뭐 이런 소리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 드려봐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봐야, 예물을 드려봐야 우리한테 득되는 게 뭔가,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역사를 봐도 일제식민지 삼십육 년, 육이오 전쟁, 뭐 군부 독재 시절 등과 같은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힘을 가진 이들에게 빌붙어서 민족과 국가와 국민을 배신한 박쥐 같은 매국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은 회복되었지만 나라는 식민지 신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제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만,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저버리지 않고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이들도 역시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언젠가 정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에게 복을 주실 겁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말라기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번 더 봅시다. 시작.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어디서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서 서로 마음을 모아 위로하고 격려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지키는 이들의 신앙을 지켜보고 계시며 그들의 고백적인 대화도 들으십니다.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들이 당하고 있는 억압과 불이익과 고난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기념책, 생명책에 기록해 놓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자식처럼 아들처럼 아끼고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는커녕 하나님을 멸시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제대로 평가하실 겁니다. 본문 말라기서 사 장 일 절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경외하지 않는 믿음을 저버린 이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한번 더 봅시다. 시작. 뜨거운 용광로와 같은 날이 오고 있다. 그날에 모든 교만하고 악한 사람이 지푸라기같이 완전히 타 없어질 것이다. 뿌리나 가지가 다 타버릴 것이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용광로에 떨어진 뭐 지푸라기처럼 다 태워버리겠다고 엄중하게 경고하십니다.
당장에는 뭐 내 마음대로 사니까 하나님 외면하고 뭐 드릴 예물도 안 드리고 잘 먹고 잘 사니까 좋아 보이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때가 되면 용광로 같은 날이 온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을 쉽게 보는 사람들이 자꾸만 늘어납니다. 그러나 뜨거운 용광로와 같은 날이 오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신 하나님께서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하고 난 뒤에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지킨 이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쉬운 성경으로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나를 섬기는 너희에게는 의로움이 해처럼 비출 것이다. 거기에서 치료하는 광선이 나올 것이다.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놀 것이다. 그때 너희가 악한 사람들을 밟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 발밑에 재처럼 밟힐 것이다. 그날에 내가 이 일을 이루겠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날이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지킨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실 치료와 회복과 또한 복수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왜 치료하실까요? 왜 송아지처럼 뛰놀게 하실까요? 왜 악한 자들을 밟게 될 거라고 말씀하실까요? 왜냐하면 그들이 넘어졌고 다쳤고 억울한 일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악한 사람들이 세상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양심을 불편하게 만드는 이들을 불의와 불법으로 억누르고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의로 심판을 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손해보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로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젠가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시니까 믿음을 지키고 굳건하게 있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역사의 어느 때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기 좋은 시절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나 자연재해, 사회적인 혼란과 같은 외적인 어려움을 겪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평화롭고 배부르고 삶이 풍요해서 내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잠언서를 기록한 지혜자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삼십 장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무 배가 고파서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게 하시고 너무 배가 불러서 하나님 필요 없다는 말도 하지 않게끔 우리에게 적절하게 채워달라는 잠언서 지혜자의 기도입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는 지난 백 년 동안 이러한 신앙적 위기를 모두 겪었습니다. 식민지 수탈과 전쟁의 피해로 가난과 사상적인 억압과 폭력으로 신앙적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지금은 지나치게 배부르고, 배부르고 삶이 풍요로운 것으로 인해서 신앙적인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움은 기독교인들을 무장해제시킵니다. 성도들이 간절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많은 교회들이 교회 문턱만 밟고 있습니다. 신앙의 거룩함과 순결함을 잃어버린 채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면서 사는 것을 지혜롭게 여깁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마저도 열심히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을 이상한 눈으로 쳐다봅니다. 적당히 하라고 충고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성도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당부하시면서 과부와 재판장 비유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마지막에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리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억울한 것 다 해결해 주시고 아픔도 해결해 주시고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믿음을 지켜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탄식하시는 것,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은 그때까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신앙을 잘 지킬 것을 요청하시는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신앙생활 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의 연이은 실수들, 교회의 권위와 명예를 떨어뜨리고 기독교 신앙을 의심하게 만드는 실수들이 계속돼서 뉴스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과거처럼 존경스럽게 바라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위선자, 거짓말쟁이라고 야유와 조롱을 보냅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교회가 세상을 선도하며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되는데 세상보다 못한 교회 행태로 인해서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며 가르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 하기가 참 힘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교회 내적으로는 교회의 세속화가 가중되고 있고 교회의 존재 목적을 상실하거나 영적으로 타락한 것, 경건한 지도자가 부재한 것, 사회 변화를 읽어내지 못하고 뒷걸음질치고 있는 교회 교육과 시대에 뒤떨어진 교회 윤리와 도덕의식 등 수많은 장애물들이 성도들을 넘어지게 만듭니다. 사회적으로는 소득 양극화의 고착, 이기주의의 극대화, 불법의 일상화, 윤리와 도덕의 실종, 세계 경제의 붕괴와 물질 만능주의의 심화 등이 사람들의 삶을 더욱 현실에 집착하게 만들며 사회를 형이하학적인 탈종교 사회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종교가 필요 없는 사회, 종교를 외면하는 사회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시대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경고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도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심판하실 때까지, 그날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고 요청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약속하셨으니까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잘 견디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기 가장 힘든 때가 언제일까요? 지금이죠. 그러면 신앙생활하기 가장 좋은 때는 또 언제일까요? 지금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불만을 쏟아낼 이유와 조건은 무궁무진합니다. 감사하고 찬양할 이유나 조건도 무궁무진합니다.
아무리 죽음의 골짜기 메마른 광야를 지난다 할지라도 믿음과 거룩한 삶에 대한 의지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자 하는 신앙의 결단을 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겁니다. 삶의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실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십시오. 너무 인생이 잘 풀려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인 줄 알고 다시 하나님 앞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할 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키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하지요. 사단의 공격, 세상의 공격을 단순히 막아내려고 버티려고 애쓰지 말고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통해서 오히려 시대와 상황과 유혹을 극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까지 자라가시기 바랍니다. 내 한 목숨 지키는 데 그치지 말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큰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설 때까지, 그날까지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지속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